지금 편입한 친구들을 삼 학년으로 합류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이 학년 때 공부해야 했어야 할 기본적인 약학에 대한 지식을 안 배우고 삼 학년에 들어가는 게 괜찮겠냐는 거야. 뽑아놓고 나니까 애매한 거지. 상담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좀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기도 하고, 그냥 모르고 그냥 공부하다가 막판에 또 궁금해지기도 하고, 막상 또 편입해서 성공해서 들어갔는데 어 이거 뭐야 해서 약간 봉질 때도 있고요. 해서 미리 좀 알고 있으면 좋은데, 약대 편입의 약간의 히스토리를 좀 얘기하면, 아주 예전 제가 대학 다닐 때 그때 이제 그냥 사 년제였죠. 그러다가 이천십 년부터 PEET란 제도에서 이 플러스 사 년 제도가 펼쳐지기 시작했고, 이때 이제 PEET란 시험을 보고 입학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사 년제 하고 그러고 이 년 동안 입학생이 없었어요. 없었다가 그러다가 이 플러스 사 년 제도 펼치면서 그렇게 해서 이제 PEET로 합격을 했었죠. 그래서 PEET 일 회 때, 일 회 때 합격한 친구들은 그때 한 이 년 정도 약대 졸업생이 없다가 졸업을 했거든. 그래서 이 친구들은 진짜 뭐 흔히 얘기한 꿀 빨았죠. 어 진짜 가고 싶은데 다 갔죠. 그래서 여기저기 막 그 약대생들이 부족해가지고 막 애들 모셔가는 그게 한 몇 년 정도가 있었고, 그렇게 해서 십몇 년 정도 쫙 약대 편입을 그렇게 해왔죠. 언제까지? 이천이십삼 학년도까지. 그렇죠. 그렇게 해서 PEET로 이제 입학을 했다가 그리고 육 년제로 바뀐 거죠. 고등학생들이 졸업해서 고등학교 졸업하면서 약대 들어가고 그렇게 해서 육 년 동안 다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PEET 끝나기 한 이 년 전에는 삼 학년으로 이제 입학한 PEET생이 있고, 그 다음에 일 학년으로 입학한 요 신입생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년 동안은 일 학년과 삼 학년이 동시에 이제 입학을 한 거죠. 그치? 그렇게 해서 같이 이제 학년 올라가면서 공부하고, 거기에서 육 년제로 입학한 친구들이 이제 삼 학년 된 시점이 요번에 이천이십사 학년도였거든. 이때부터 이제 편입으로 예, 공백을 채우게 된 거예요. 그래서 편입은 이제 이공이사 학년도 부터 처음 시작한 거죠. 그래서 요 편입생들은 어, 육 년제 들어온 친구들이 삼 학년 올라갈 때 편입한 인원들하고 같이 묶어서 학년을 구성하는 그런 제도로 펼쳤는데, 근데 편입을 해서 애들 뽑아보니까 커리큘럼이 많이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교수님들도 이 생각을 딱히 못하고 편입을 했던 것 같아요. 플러스 사 년일 때는 요 이 학년까지의 공부는 여기저기 전공에서 다양하게 한 친구들, 공대생도 있고 문과생도 있고 화학과도 있고 생물학과도 있고 뭐 진짜 여기저기 애들이 다 모아져 있어도 상관없게 그냥 이제 사 년을 약학 공부해서 딱 졸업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짰거든. 유기화학과 등등의 내용들을 다 요 사 년 동안에 공부해서 어, 딱 졸업할 수 있게끔 커리가 구성됐는데, 이게 육 년제로 바뀌면서 커리가 많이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커리큘럼이 달라진 게, 이 PEET 출신 애들이 삼 학년이나 사 학년 때 공부했던 그 내용을 이 학년으로 좀 내려보낸 거예요. 왜냐면 이 년 동안 기본적인 소양을 공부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긴 거죠. 그러니까 얘네들한테 필요한 게 겨우 뭐 보통의 과학, 생물, 화학, 기본적인 내용들 하고 교양들 하고, 그리고 이제 어쨌든 약학에 대한 기본 지식을 이 학년 때 수업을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지식들이 다 요때 있었는데 그거를 내려보냈죠. 그래서 커리큘럼을 잡아 늘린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배우는 내용들하고 육 년제 학생들이 배우는 내용이 많이 달라졌고, 일 학년 때는 기본적인 과학 지식 공부하고, 이 학년 때 기본적인 약학 지식과 유기화학이나 그런 걸 좀 공부하고, 그리고 이제 삼 학년, 사 학년 쭉 해서 육 년을 다닌 건데, 보통 이제 마지막 육 학년에는 다 실습이에요. 실습. 학교에서 공부하는 건 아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커리가 구성되어 있는데, 지금 편입한 친구들을 삼 학년으로 합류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이 학년 때 공부해야 했어야 할 기본적인 약학에 대한 지식을 안 배우고 삼 학년에 들어가는 게 괜찮겠냐는 거야. 뽑아놓고 나니까 애매한 거지. 뽑아놓으니까 또 여기저기 전공 애들이 많거든. 생물학과, 화학과 애들이야 그냥 요 정도는 공부했을 텐데 요 공부하는 애들 많고, 유기화학을 공부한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유기화학을 다 하거든. 그럼 유기화학을 듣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유기화학이나 이것저것을 다 분석화학이나 이때 하니까 이거를 공부를 시켜야 되는구나. 그래서 결국에 많은 학생들이 이 학년에 이제 합류가 돼요. 그래서 약대 편입은 오 년이다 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셔야 돼. 가끔 대학마다 사 년 만에 졸업할 수 있게끔 해주는 대학들도 있긴 한데, 그거는 이것저것 들은 과목이 많아야 돼. 생물학과 출신으로 사 학년까지 뭐 생화학이든 뭐든 이것저것 다 들었으면 그걸 약간 인정을 해줘서 완전 풀로 꽉 채워서 예, 사 년을 다니면 그래도 졸업학점을 다 이수할 수 있게끔 하는 경우도 있는데, 네, 대부분은 오 년제예요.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중앙대나 한양대나 뭐 여기저기 약대들 다, 다, 다 오 년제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이 학년 합류한 거다가 아니고 너희들이 들어야 될 과목들이 여기에 많다라는 거야. 그래서 학번은 이제 삼 학년 학번인데 수업은 다 이 학년 애들 하고 듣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도 마찬가지일 거야. 어, 작년에 하고 나니까 결국에 여기에 합류시켜야 된다 라는 게 느껴졌을 거예요. 그래서 얼마 전에 전남대에서 약대 편입 개편안을 발표했잖아. 그 개편안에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유기화학을 출제하지 않겠다는 거야. 원래 작년에는 생물학이 열다섯 문제, 일반화학이 열세 문제, 유기화학이 열두 문제, 그렇게 해서 사십 문제였는데 올해부터는 유기화학을 출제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명확해요. 약대 편입인데 왜 유기화학을 안 내요? 유기화학이 그렇게 중요한데 여기에서 유기화학 들으라는 거야. 그래서 작년에 이제 뽑아놓고 나니까 열한 명을 뽑았잖아요. 이공이사 학년도에 그 열한 명을 여기에다 이제 집어넣어서 이제 여기서부터 수업 들어야 돼 하니까 또 유기화학 들어야 되는 거지. 심지어는 일반화학 듣는 애들도 있어요. 일반화학을 전적대에서 안 배웠으면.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좀 반발이 있는 거죠. 유기화학 열두 문제 출제해놓고, 그것도 굉장히 깊은 문제로, 그렇죠? 다 공부하고 오게끔 해놓고 유기화학 수업을 다시 들어가면 이게 말이 되냐. 그래서 다른 대학들 보면은 유기화학이 일 등부터 쭉 등수를 보잖아? 상위권이 다 편입생들이에요. 그래서 중앙대도 유기화학 요번에 일곱 명 편입했잖아요. 일 등부터 칠 등까지가 편입생이야. 어, 한양대도 어느 대학이든. 그래서 그냥 다 상위권이에요. 다 아는 내용들. 음, 그냥 쉽죠? 그런 상황이야. 그래서 아마 올해는 학교들마다 약대 편입의 어떤 문제의 어떤 유형이나 범위가 약간 개편이 있는 대학이 꽤 많을 거야. 한번 눈여겨보셔야 돼요. 눈여겨보셔야 되고, 그리고 보통 오 년을 다녀야 된다 라는 건 알고 들어가세요. 가끔 야, 들어가 보니까 이때부터 가는 줄 알고 사 년이면 끝난 줄 알고 왔는데 오 년 다니래. 아, 그럼 차라리 뭐 수능 본 게 나은 거 아니야? 그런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치? 잘 생각해야 돼. 그래서 아마 삼 학년부터 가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졸업학점이 이제 채워지지 않는 거야. 그쵸? 요거는 알아두시죠.